민수기 29장 12절부터 34절 말씀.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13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0분의 3이요 숫양 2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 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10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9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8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자, 오늘은 초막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초막절이 어떤 절기인지 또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를 우리는 배우고 있습니다. 비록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은 이것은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예언적 의미를 미리 하나님께서 던져주신 것입니다. 오늘은 초막절 네 번째 시간인데 초막절은 어떤 날일까요? 모든 민족을 위한 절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연구를 통해서 이 초막절이 단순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유대인들만을 위한 유대인의 절기가 아니라 모든 민족을 위한 절기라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성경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초막절, 특별히 여호와의 절기 가운데에서 항상 지켜야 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감사의 예물을 반드시 가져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초막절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레위기 23장 37절부터 43절까지 초막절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37절과 38절을 읽어보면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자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매주 안식일 때 드리는 이 제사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예물 외에 너희의 모든 낙헌 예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하면서 그 다음 계속해서 초막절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너희들이 평상시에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번제와 감사제물과 이런 제물들 이외에 따로 드려야 된다. 왜? 거기에 대한 특별한 감사가 있기 때문이다. 자, 또 신명기 16장 17절에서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 모든 남자는 1년 3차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 다시 말해서 봄절기, 여름절기, 가을절기 1년에 세 번 여호와 앞에 나아갈 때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빈손으로 보이지 마라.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릴지니라. 힘대로 예물을 드리라.
왜냐하면 이 절기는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죄인들을 위해서 행하실 구원에 관한, 구속에 관한 놀라운 예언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예언이 성취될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 감사의 심령으로, 그리고 소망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힘을 다하여 예물을 드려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초막절에는 모든 민족들을 위한 예물을 따로 드렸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는 모든 민족이, 열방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초막절을 지키는 일에 대해서 스가랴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종말과 이스라엘에 대한 두 번의 우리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배운 것이 무엇입니까? 특별히 두 번째 설교에서 스가랴서 12장과 13장과 14장은 종말의 때 zooming해서 이스라엘에 일어날 일들을, 종말에 이스라엘에 일어날 일들을 쫙 클로즈업 해가지고 우리에게 보여주었다고 했죠. 그러면서 그 culmination, 제일 마지막 절정에 이르렀을 때 14절에 예수님께서 지상재림, 감람산에 그 발이 터치다운 탁 하고, 그리고 초막절은 시작되어집니다. 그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가 스가랴서 14장 16절부터 19절까지 나오고 있죠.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비를 내리지 않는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축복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비가 농사에 중요했고 농사가 농경이 그 당시에 모든 경제의 핵심을 이뤘기 때문이죠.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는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다시 말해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열방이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을 침공했다가 패배를 당하고 비로소 예수님은 지상 재림하셔서 동쪽 문을 통해서 그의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년왕국의 통치는 지상에서 시작되어진다. 그리고 그 지상에서 하나님이 천년왕국의 통치를 할 때 해마다 초막절을 지키게 된다는 거죠. 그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왕중왕이요 신들 중에 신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이기 때문에 재앙을 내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모든 열방이 힘을 다하여 예물을 주님께 가지고 와야 된다. 그래서 모든 민족을 위한 절기가 바로 초막절이었다. 자, 그래서 근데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가 하니 왜 자꾸 모든 민족, 모든 열방을 위한 절기라고 말하는가 하는 핵심적인 부분은 사실은 민수기 29장 12절부터 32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설교를 시작할 때 여러분이 읽었던 본문이 무엇입니까? 바로 민수기 29장 12절부터 32절까지에서 그걸 읽을 때 여러분이 뭘 느꼈습니까? 재밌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보지 않았습니까? 첫째 날에 예물을 드릴 때 다른 거 다 놔두고 수송아지 13마리, 둘째 날은 12마리, 셋째 날은 11마리, 넷째 날은 10마리, 다섯째 날은 9마리, 여덟째 날은 8마리, 일곱째 날은 7마리. 모두 다 합하면 몇 마리가 될까요? 70마리가 딱 되어집니다. 왜 70마리의 수송아지를 하나님께 바쳤을까? 7이 충만한 숫자이고 10도 충만한 숫자이기 때문에 70이라는 것은 아마 모든 인간의 죄를 혹은 유대인들의 모든 죄를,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충만한 숫자 7과 충만한 숫자 10을 합해서 70마리의 수송아지를 바치란 것일까? 그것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루살렘에 겸임교수로 있을 때 그때 특별히 이 초막절이 당하여서 초막절 행사를 통곡의 벽에서 거대하게 행합니다. 그냥 예루살렘에 있는, 아니 이스라엘 전체에 있는 이 유대인들이 이 초막절에 와서 이 이스라엘 전체 랍비, 총랍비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다 모여듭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바로 오늘 이 성경 구절을 읽는 거예요. 민수기 29장 12절부터 32절까지를 장황하게 읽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른 척하고 옆에 있는 유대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저렇게 소를 13마리, 12마리, 11마리, 10마리, 9마리, 8마리, 7마리 왜 이렇게 이 70마리의 수송아지를 잡느냐? 70이란 숫자의 의미가 있느냐? 하니까 당신 그건 모르냐고. 그래서 글쎄 왜 70마리를 잡죠? 하고 모른 척하고 능청거리면서 물었더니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70은 열방의 숫자라는 거야. 하나님께서 열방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는 그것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수송아지의 피를 흘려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이거 우리가 이방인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 아닙니까? 성경을 잘 알고 있고 또 토라를 배우고 탈무드를 통해서 성경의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 거예요. 70마리를 잡았다? 그것은 바로 열방의 숫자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올 때 그 온 가족의 숫자가 70명이었다는 거죠. 또 뿐만 아니라 노아의 홍수 이후에 셈, 함, 야벳을 통해서 전 세계 갈라진 민족들의 숫자가 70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70이라는 숫자는 무조건 열방에 대한 숫자입니다. 온 인류라는 이야기입니다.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초막절은 이 모든 인류가 예수 믿음, 예수 안에서 구원받는 것을 상징하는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수송아지 70마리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초막절은 열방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열방이, 송아지라는 것은 지도자 혹은 나라 혹은 민족의 대표성을 지닌 것이 송아지입니다. 그래서 수송아지 70마리라는 것은 70민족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신 그 사실을 감사하는 예물로 드리는 것이 70마리의 수송아지, 바로 초막절이라는 거예요. 초막절. 그러니까 이 초막절에는 모든 열방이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감사함의 축제를 드리는 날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열방의 절기라는 거예요. 모든 민족들을 위한 절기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참 재미있는 해석을 우리가 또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에스겔 38장 39장에서 곡과 마곡의 전쟁을 보았죠. 이 곡과 마곡의 전쟁과 초막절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랍비 중에서 요셉 미츠라키라는 사람의 이런 이야기를 저는 한번 글을 통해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숫자를 한번 계산해 볼 때 곡과 마곡, 곡 마곡이라는 히브리 숫자를 한번 조합을 해보면 그 숫자가 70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는 것은 온 열방들이 함께 모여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것이다. 왜? 거기서 하나님이 심판을 당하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열방의 심판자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그들 가운데 남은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 곡과 마곡의 전쟁이라는 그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들으세요. 초막절 기간 중에 안식일에 읽는 책이 바로 에스겔서 38장과 39장이라는 거예요. 곡과 마곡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완전히 온 이스라엘 구원받기 전에 이런 곡과 마곡의 전쟁, 다시 말해서 전 열방의 숫자들이 주님 앞에 침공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 회개하여 나아가는 기회를 만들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도 구원받고 열방들도 이 전쟁을 통해서 심판을 받을 때 비로소 전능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심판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겸손히 나아가 주님께 초막절의 제사를 드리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이 초막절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초막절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은 모든 민족을 위한 절기였다. 이 초막절에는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께 찬양과 감사와 기쁨의 축제를 드리는 것이 바로 초막절이다. 바로 여러분 이방인들과 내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단순히 유대인을 위해 죽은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해서 70마리의 송아지, 다시 말해서 온 세상에 흩어진 70민족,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위해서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래서 이 날을 함께 기뻐하며 먹으며 마시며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때이다. 바로 그것은 천년왕국을 상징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칼렌다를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가을 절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예언적 칼렌다가 무엇입니까? 엘룰월 1일부터 티시리월 10일까지 40일간의 회개와 금식의 기간, 하나님께 돌아가는 테슈바, 돌아간다는 뜻이죠. 40일간의 이런 기간을 통하여 테슈바, 하나님께 돌아가자 하는 운동을 일으켰는 이유는 바로 그 기간에 메시아가 오시기 때문입니다. 티시리월 1일 나팔절, 예수님께서 마지막 나팔 소리로 공중 재림하시고 성도들은 휴거당하여 거기에서 신랑 신부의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티시리월 10일 대속죄일 욤키푸르 때 하나님께서 열방 가운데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돌아오게 하는 일이 이루어지고 열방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어지고 그로 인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심판을 받고서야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열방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어지고 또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도 열방의 침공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겸손히 회개하고 간구하는 애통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셔서 그들의 눈을 열어 그들이 메시아를 죽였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이스라엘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용서와 구원을 받게 되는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로부터 5일 뒤에 초막절이 시작되면서 열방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왕중왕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깨달아서 초막절의 행사를 드리러 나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죠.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가을 절기의 큰 칼렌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강의를 계속 들으신 분들은 이것이 너무나 쉽게 느껴지고 이제는 마지막 때 우리가 살고 있다는 사실 인식과 함께 이제 나 자신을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준비시키면서 오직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부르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마지막 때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결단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